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피주얼리 순금 골드바 삼 점 칠오 그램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이십사 케이 순금으로 소장 가치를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육십육만 이천오백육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긍정적인 에너지와 아름다움을 당신의 손 안에. 사 위입니다. 찬란한 골드베베 순금 돌반지로 소중한 아기의 첫돌을 축하하세요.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금의 특별함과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더욱 행복한 선물을 준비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행운을 가득 담은 순금 이십사 케이 청룡 파인 골드바 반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멋진 선물입니다. 지금 바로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의 첫 생일, 백 일을 축하하며 순금 돌반지 일 그램으로 특별한 감동을 선물하세요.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금으로 제작된 베스트 사 종 디자인이 준비되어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뱀띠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순금 일 점 팔칠오 그램 돌반지는 아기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하는 소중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. 순금의 가치와 아름다움으로 아이에게 잊지 못할